흩어졌던 교회가 다시 모여 일만 교회를 이루었다고 얼굴을 들이밀며 한마디씩 한다. 음, 나로선 가치가 없다고 본다. 과거 카톨릭의 교훈을 알고도 모른 척하지 않냐? 말이다. 그만큼 현실이 모질고 위대한 것임은 분명하다. 과거 부흥 팽창주의 교회에서 양산된 무자격 목사들. 지들끼리 교단 만들고 좀 커지면 밥그릇 싸움에 싸우고 또 싸우고 분열하고, 그래도 욕망이 솟구쳐 대교단 명목아래 부흥 알바, 세미나 알바나 하려고 줄을 선다. 아님 목사 신분세탁하려고. 참 한심하기 그지없다. 근데 이젠 그것도 안되는 이 무한 타락열차를 멈출 수가 없다. 그 욕망이 다 타 없어져야 비로소 멈출 것을. 일만 교회 그들 중 자립교회는 얼마나 될까? 아니, 그 지고지순한 신앙적 가치를 담고나 있는 교회가 얼마나 될까? 그것이 궁금하다. 진짜 그들끼리 모여서 뭘 할 것인지? 그 위대한 영생 같은 총회장 직함, 장종현이 죽어야 살지 모를 일이다. 불가에선 부처를 만나서 부처를 죽이라 했는데 말이다. 왜 그랬을까? 그게 결국 우상이 되기 때문이다. 한편 성경도 그 어떤 우상을 만들지 말라 했지 않느냐? 말이다. 뭐 그걸 모르겠냐만 현실이 그렇다는 거다. 그래, 변할 수 없다는 것. 불나방처럼 모여 결국을 다 타 죽을 것을 주님께서 다시 고난받으시는 모습이, 그 처절한 모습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그들의 속마음을 알 수가 없도다.